Boston One Way Winter School. Extreme version 1 level up.
안녕하세요. 보스턴 캠프 사기 이솔자입니다. 이번에 리더님이 큰 결심을 하셔서 남자 보스몹 친구들 받으셨어요. 자, 우리 아이들을 한번 찾아볼까요? 아, 저기 보이네요. 첫 번째 학생은 신사랑입니다. 조용하지만 돌기를 숨기고 있는 친구이고요. 두 번째는 장동준. 애는 공사빠. 공부에 사랑에 빠진 친구입니다. 세 번째는 금인우입니다. 그냥 보스라고만 말할게요. 애들이 힘들게 미국에 들어오니 좀 차분하네요. 계속 이랬으면 좋겠어요. 아, 저기 제가 보이네요. 기도 중입니다. 아멘. 자, 이제 몸을 풀어볼까요? 돌려 돌려 돌림 편하지만 돌아갈 수 없어. 미국에서의 첫 아침입니다. 큐티를 하고요. 아이분은 생활 부분을 책임져 주실 트레이너님이십니다.
V 한 번만 해주세요.
외출을 했어요.
<laughs> 귀여워.
제일 먼저 하버드 스퀘어에 있는 쿠퍼에 와서 쇼핑을 하고 책도 읽어줍니다.
I go sansu quio in noon bat lees burger kataji yeo. Jangmo masisio.
저걸 저렇게까지 만지다니.
더럽지만 하버드는 가고 싶기에 광나도록 만져요.
Oh my god. I think that's dirty. 웃으세요.
다음은 하버드 안에 있는 미술관을 가요.
저거 뭐야? V야 뭐야?
One way.
뭔가요? <laughs> 감상하시는 건가요? 고개 조금만 더 들어줘.
하버드 투어를 마치고 조스피자를 사서 집으로 갑니다. 자, 이렇게 하버드 투어를 끝냈으니 본격적으로 보스턴 루틴을 살아보겠습니다. 밥을 먹고요. 운동을 합니다. 그 다음 공부를 해요. 노래를 불러요.
그리고 또 밥을 먹어요. 그리고 또 공부해요. 그리고 먹어요. 아이쿠. 그리고 또 먹어요. 그 다음엔 또 먹습니다. 이렇게 파트 1에서는 몸과 마음을 채우는 일을 했습니다.
동준이부터 한 달 후에 나에게.
지금보다 더 멋있어지지 않을까요?
좋아. 사랑이 한 달 후에 나에게.
이제 막 영어도 좀 더 유창하게 할 수 있고, 유창까지는 아니어도 그래도 좀 입이 좀 트일 수 있으면 좋겠고, 다른 뭐 과목들 힘들어하는 과목들도 등급 좀 올랐으면 좋겠고, 좀 다양한 거 보고 막 해가지고 경험도 많이 쌓았으면 좋겠고, 체력도 많이 늘었으면 좋겠어요.
인우.
좋은 경험 하고 싶은 게 생기겠죠.
선생님. 한 달 후 나에게.
저요? 유덕아, 잘 지내지? 너는 충분히 멋있어. 항상 응원하고 있단다. 넌 더 성장해 있을 거야. 믿어. 기도할게. 화이팅!